예, 오늘 설교의 제목은 우리가 입은 옷은입니다. 같이 따라해 보실까요? 우리가 입은 옷은. 네, 고맙습니다. 먼저 옷은 오랜 세월 동안 우리의 몸에 잘 밀착되어서 늘 가림과 보여줌에 대한 양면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옷은 인간의 속성과 같아 보입니다. 보임과 또 가림에 대한 양면성, 이것이 인간의 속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요소는 우리가 의식주라고 말을 합니다. 그 중에서 먹는 것보다 옷 입는 것이 맨 앞에 꼽히는데요. 의식주잖아요. 먹고자 하는 일, 여러 가지 또 자는 일들은 본능적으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그런데요, 옷을 입을 때는 분명한 것은 생각이 동반이 됩니다. 무엇을 입을지를 생각하죠. 먹고 또 자는 것은 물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본능적으로 아, 내가 배고프니까 내가 자야 되니까 이렇게 이루어지지만은 옷은요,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때와 장소 또 만나는 사람에 따라서 옷을 조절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인류의 발달과 더불어서 가장 섬세하고 또 민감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옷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패션쇼 가게 되면은 굉장히 여러 다양한 옷을 우리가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옷은 인간의 의식과 무의식을 함께 보여주기도 합니다. 아, 이런 의식도 있고 이런 무의식도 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도 하죠. 옷을 만드는 것도 입는 것도 창조의 행위라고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울러서 옷은 정신 문화의 기초를 보여줍니다. 각자 사람들은 여러 다양한 분야에서 일을 합니다. 그때 옷을 입잖아요. 예를 들어서 의사는 의사 가운을 입고 경찰은 경찰복을 입을 때에 그 사람의 정체성이 드러나고 그 옷에 담긴 정신 문화가 분명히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그 입는 형태에 따라서 그 사람이 추구하는 목적이나 성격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옷을 통해서 우리는 조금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림 하나 보시겠어요? 이 그림은 영국의 화가 윌리엄 호가스의 1742년 작품입니다. 작품의 이름은 그레이엄 집안의 아이들입니다. 1700년대의 작품이니까 아동복에 대한 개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린이들을 보면은 굉장히 좀 놀라울 정도로 어른의 옷을 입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그림 속의 아이들은 영국의 왕 조지 2세의 전담 약사였던 데니얼 그레이엄의 네 자녀들입니다. 중간을 보시면 가운데 두 딸이 있잖아요. 한 아이는 만 9살, 또 한 아이는 만 5살입니다. 잘 보시면 이 두 아이는 마치 성인처럼 고래뼈로 만든 딱딱한 코르셋을 입고 부풀린 치마를 입은 가운데 스타킹을 신고 있어요. 뾰족 구두를 신고 있는 것도 또한 알 수가 있어요. 소년도 마찬가지죠. 보시면은 만 7세예요. 오르간을 가지고 노는 만 7세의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가 입은 옷을 잘 보시면 조끼를 받친 꽉 끼는 슈트를 입고 스타킹을 신고 있습니다. 심지어 왼쪽을 보시면 황금빛 새 장식이 있는 유모차를 타고 있는 아기의 옷을 잘 보시면요, 아기의 옷이라고 할 수가 없고요, 성인의 옷인 것을 대번 알 수가 있죠. 네. 1700년대의 그림이니까 우리가 뭐 그걸 잘 참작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 아이들의 옷차림을 통해서 보면 이 아이들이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을까요, 여러분? 당시에 보면은 이 아이들이 입은 옷은 성공한 부모의 부와 그 모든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아이들이 입은 옷은요, 밥을 먹을 때 소화가 안 돼가지고 계속 부대꼈다고 합니다. 소화가 잘 안 돼서 굉장히 힘들어했다고 해요. 여자아이들의 경우에는 코르셋의 마찰로 인해서 피부에 상처가 나기도 했습니다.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심한 경우에는요, 갈비뼈와 척추가 변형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부모님이 입으라고 하니까 이 통제 수단으로 이 아이들이 옷을 입은 것이라고 할 수가 있죠. 아이들은 아이들에 관한 잘 맞는 옷을 입어야 합니다. 이것이 아이들이 잘 활동할 수 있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옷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아이들은 중세시대 때 이 아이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이토록 옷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이와 성향에 따라서 옷은 상당히 다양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 그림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자유롭게 활동하지 못하는 이 아이들, 좀 안타까운 모습이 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입은 옷을 한번 보시겠어요? 한번 살짝 보세요. 내가 어떤 옷을 입었는지. 예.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의 옷을 한번 보시겠어요? 너무 째려보지 마시고요. 네. <laughs> 살짝만 보세요. 네.
여러분, 평상시에 어떤 옷을 입고 다니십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곤색 톤의 좀 단정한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저의 성향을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색깔의 옷을 즐겨 입으십니까? 아마도 그 옷을 보면 그 사람의 성향, 그 사람의 하나의 형태 이런 것들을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다는 알 수는 없겠지만 조금은 알 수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죠. 여러분, 어떤 형태의 옷, 어떤 색깔의 옷을 입고 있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파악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마음의 옷은 어떤 형태의 옷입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의 옷의 색깔은 어떤 색깔입니까? 각자 모양 다 다르겠지만 우리가 궁극적으로 입어야 할 옷은 예수 그리스도의 옷이죠. 그리고 그 색깔은요, 의의 흰 옷, 흰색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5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아멘. 예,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이기는 자는 주님의 의의 흰 옷을 입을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이기는 자, 승리하는 자는 주님께서 입으신 의의 흰 옷, 주님의 의입니다. 우리의 의가 아니고 주님의 의의 흰 옷을 입을 수 있다, 이렇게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옷을 입고 주님과 평생도록 동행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의의 흰 옷을 입어야 합니다. 이거는 반드시 입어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벗어야 할 옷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의의 흰 옷을 입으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뭔가 입고 있는 옷을 벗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옷은 어떤 옷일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 옷이 자기의 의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의라고 말해요. 이사야 선지자가 우리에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 64장 6절 말씀을 한번 천천히 읽어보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아멘. 이사야 선지자가 아주 친절하게 말씀해주고 있죠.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 우리 안에 더러운 옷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그 옷은 더러운 우리의 의의 옷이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의로운 주님의 의의 흰 옷을 입고 있어야 하지만 아직까지는 우리 안에 자기 의라는 더러운 옷이 남아 있습니다. 죄의 옷이죠. 아직까지도 벗지 못하고 있는 육신의 정욕의 옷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벗을 때야 비로소 주님에 의해 흰 옷을 입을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벗어야 할 옷의 형태는 무엇일까요? 창세기 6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아멘. 자, 창세기 6장 3절을 보면 육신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육신의 뜻은 벌거벗은 몸, 벌거벗은 맨살, 이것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부끄럽고 또 추한 것을 가리킬 때 쓰는 단어가 육신입니다. 육신. 그런데 이 육신의 정체가 이 3절 바로 다음 절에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자, 4절에 보시면 용사, 네피림이라고 말씀하죠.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지금껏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용사, 네피림과 같이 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노력해 왔다는 거죠. 그런 육신의 존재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닮아가기보다는 육신의 존재로서 계속적으로 용사가 되고 싶어 했고 네피림이 되고 싶었던 거예요. 건장한 사람으로서 그렇게 힘을 갖고 싶었던 것이죠. 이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것은 우리의 더러운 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벗어야 할 옷은 더러운 의, 우리의 의, 그리고 우리의 육신에 대한 정욕의 옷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육신의 옷이 어떻게 입혀졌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자신의 부끄러움을 알게 되자, 벌거벗은 것을 알게 되자마자 그들에게 수치라는 것이 다가오게 됐습니다.
결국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옷을 입었어요. 가리기 위해서, 그리고 또 다른 보여줌을 위해서 옷을 입었던 거죠. 자신의 의, 자신의 죄의 옷을 입고 말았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죄를 가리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또 나타내 보이고 싶어 했어요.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자기의 죄에 대한 것을 가리고 싶어서 또 다른 위선에 대한 옷을 입은 거죠. 그래서 그것을 나타내 보인 거예요. 아, 내가 옷 입은 것이 굉장히 멋진 옷이야, 좋은 옷이야, 명품이야, 이런 것들을 나타내 보이기 위해서 내 안에 있는 부끄러운 것들, 죄들을 다 가리고 무엇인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옷을 입은 것이죠. 이것이 인간의 실체였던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가림과 보여줌의 뿌리 깊은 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보시고 안타까워하신 하나님께서는 계획을 세우셨어요. 하나님께서 작정하셨습니다. 어떤 작정을 하셨냐면은 바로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그 모든 것들을 가리게 하시고 다시금 새롭게 보이시기 위한 그 모든 역사를 다 행하셨던 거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더러운 죄의 옷을 입으신 거예요. 그리고 다시금 새로운 옷을 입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다윗의 혈통으로 예수님께서 그 옷을 입으셔야만 했어요. 왜냐? 우리의 죄의 옷을 다 가려주시고 또 다시금 새로운 옷을 입게 하셨어요. 의의 흰 옷이에요. 의의 흰 옷은 성결의 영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신 그 몸을 입으신 옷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주님의 의의 흰 옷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승리를 주셨어요. 승리. 승리를 주시기 위해서 다윗의 혈통으로 나셔서 모든 우리의 더러운 죄의 옷을 입으시고 성결의 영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셔서 이제 주님의 의의 흰 옷을 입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획해 주신 작정하심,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우리는 예수님과 더불어서 우리의 의의 더러운 옷을 벗고 주님의 의의 흰 옷을 입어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렇게 반드시 갈 거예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복음의 진수가 들어가 있죠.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꿈을 꾸는 거죠. 그 꿈이 현실이 됩니다. 그 광경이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더러운 의의 옷을 다 벗고 주님의 의의 흰 옷을 입을 때에 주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이렇게 찬양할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 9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읽어보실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꿈꿔야 할 이 모든 것들이 단순히 꿈이 아니로 현실로 등장할 거예요. 어떤 과정으로 등장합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더러운 의에, 우리의 의의 옷을 다 버리고 성결의 영으로 말미암아 부활의 몸을 입은 이후에 주님의 의의 흰 옷을 입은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드린 거예요. 하나님의 그 보좌를 바라보며 이제 마음껏 자유롭게 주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은혜인 거예요. 오늘 본문은 바울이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어요. 우리는 다 죄인이잖아요. 아담의 후손이잖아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동산, 에덴 동산에서 쫓겨남을 당했어요. 더 이상 하나님 안으로 들어올 수 없었어요. 에덴 동산으로 들어올 수가 없었어요. 왜냐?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세기 4장을 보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밖에서 이러한 일들을 행합니다. 어떠한 일을 행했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자, 창세기 4장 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아멘. 이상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고 나서 에덴 동산 밖으로 쫓겨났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먼저 했던 행위가 무엇이냐면 동침하여 아이를 낳았다는 거예요. 왜 아이를 낳았습니까? 그 이유가 창세기 3장 15절에 나와 있어요. 원시 복음이라고 하죠. 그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창세기 3장 15절은 하나님의 언약이었습니다. 즉 죽어야 할 여자를 여자의 후손이 와서 살려낼 것이라는 원시복음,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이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리실 것이다 라고 하는 분명한 원시복음이 창세기 3장 15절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비록 죄를 지었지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온전한 계획을 실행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분명한 모습을 보이신 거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 밖으로 쫓겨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지만 불순종했지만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모든 구원의 계획을 실행하시겠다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인으로 삼아주셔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죠. 비록 위선도 있고 죄가 너무나도 많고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악한 모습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해 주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온전히 실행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너무나 쉽게 간과하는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해산의 고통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동침하고 난 이후에 아이가 낳잖아요. 셈이라고 하는 아이를 낳는데 이 셈의 자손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나셨잖아요. 그때 해산의 고통을 우리가 잊고 있는 거예요. 해산의 고통이 무엇입니까? 궁극적으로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더러운 옷을 입으시고 이제 부활하셔서 새로운 의의 흰 옷을 입기 위한 그 과정 속에서 우리를 위해 고통을 받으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모진 고통을 받으시고 끝까지 참아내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참으심, 그걸 우리가 너무 잊고 살아요. 그걸 계속 기억해야 돼요. 말씀 계속 그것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얻은 생명은 공짜가 아닌 거예요. 세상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에 공짜가 없어. 맞습니다. 그 얘기가 맞아요. 우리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 나라 안에서도 공짜는 없습니다. 본회퍼 목사님 말씀하셨습니다. 은혜는 값싼 은혜가 아니다. 생명 얻은 것은 그냥 거저 받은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바로 해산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은혜를 입었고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할 수 있게 되었어요. 마음껏 이렇게 우리가 자유롭게 찬양하잖아요. 이것이 생명을 얻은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누구시고, 여러분 예수님 정확하게 누구신지 아십니까? 물론 다 알죠. 그러나 진정으로 예수님께서 누구신지를 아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반드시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런 일들을 행하셨는지를 기억하고 그것을 실행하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그리스도의 옷 입기입니다. 그리스도의 옷 입는 것은 단순히 내가 잘 살아야겠다 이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누구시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무엇을 하셨는지 그리고 왜 이 일을 하셨는지를 반드시 아는 거예요. 그럴 때 그리스도의 옷을 온전히 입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옷을 입고 계십니까? 내가 벗어야 할 옷은 무엇입니까? 너무나 분명하죠? 내 안에 있는 더러운 죄성의 옷을 벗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옷으로 입는 거예요. 나의 죄성은 각자만 아실 거예요. 각자 가지고 있는 죄성에 대해서 그것을 반드시 알아야 하고요. 그것을 알 때에 그 더러운 죄성의 옷을 벗을 수가 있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예수님이 누구시고 예수님이 어떠한 사역을 하셨고 왜 이 사역을 하셨는지 반드시 알 때에 그리스도의 옷을 입을 수 있어요. 우리 모두 그리스도의 옷을 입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자신의 자기의 의의 옷을 다 벗어 던지고 하나님의 은혜의 그 생명의 옷을 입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 확장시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